안녕하세요. 영화잡학사전입니다. 오늘은 실화라니 믿을 수 없는 영화들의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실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동유럽의 작은 나라 크로코지아에서 온 빅터 나보스키는 설레는 마음으로 뉴욕에 입성합니다. 그러나 충격적인 소식을 접하죠. 미국으로 날아오는 동안 크라코지아에서 쿠데타가 일어나고 내전에 돌입하며 고국이 잠깐 사이에 하늘로 증발해버립니다. 여권은 정지되고 미국의 비자도 취소당해 뉴욕에 들어갈 수도 돌아갈 수도 없게 되죠. 영어 한마디 못하는 그는 제이에프케이 공항에서 생계를 꾸리며 온갖 수난을 겪지만 친구들도 만나고 영어도 배우게 되며 로맨스까지 키워나갑니다. 공항에 구 개월이나 거주한 남자의 흥미로운 이야기, 이란 출신 메르한 카리미 나세리의 실화를 재구성한 작품입니다. 영화에서는 제이에프케이 공항에서 구 개월 거주한 걸로 재구성되었지만 실제 인물 나세리는 프랑스 파리 샤를드골 공항에서 무려 십팔 년 동안이나 거주했다죠. 나세리는 천구백칠십칠 년 이란에서 시위를 벌여 추방당하여 갈 곳이 없어집니다. 그는 여러 나라에 망명 신청을 하고 여러 번의 거절과 오랜 싸움 끝에 유엔으로부터 난민 지위를 받아 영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탑니다. 그러나 여행 중 가방이 도난돼 서류가 분실되어 영국에 도착해 서류를 제시하지 못하자 입국 불허가를 받고 다시 프랑스로 돌아옵니다. 프랑스로 돌아온 그는 경찰에 체포되었지만 사실 공항을 나가지 않는 이상 불법이 아니었기 때문에 석방되고 그렇게 나세리의 공항 거주가 시작됩니다. 몇 년 뒤인 천구백구십오 년 벨기에 당국은 사회복지사의 감독하에 살 조건으로 나세리의 입국을 허가하였지만 나세리는 영국에 살고 싶다며 거절합니다. 그리고 몇 년 뒤 프랑스까지 난민용 여권을 내주며 거주를 제안하죠. 그는 서류에 본인이 선호하지 않는 이름과 국적을 기재했다며 또 제안을 거절합니다. 이도 저도 다 싫다는 나세리 때문에 그의 변호사는 미쳐버릴 뻔했다죠. 나중에 나세리의 가족에게 들으니 그는 공항에서 살고 있는 것에 만족하며 본인이 원하던 삶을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란에서 추방당한 것도 거짓일 수 있고 영국으로 가는 동안 분실한 서류도 사실은 분실된 것이 아니라는 주장들이 생겼는데요. 공항에서 사는 게 꽤나 만족스러웠나 봅니다. 이렇게 의심되는 주장과 난민 문제로 계속 말썽을 피웠지만 공항에서의 생활 패턴을 들으면 그는 모범생 노숙자였는데요. 나세리는 매일 새벽처럼 일어나 공항의 화장실이 관광객들로 붐비기 전에 일찍이 세수하고 머리를 감고 생활 주변은 항상 깔끔하게 청소해놓고 구걸이라든지 행패를 부리는 법이 없으며 직원들에게도 항상 친절하게 대했다죠. 그 덕에 공항 직원들도 전반적으로 그를 좋아해 그의 옷, 생필품, 돈 등을 자주 제공해주고 맥도날드 직원들과는 특히 더 친해 그의 끼니는 대부분 맥도날드에서 해결했다고 하네요. 거기다 공항 안의 우체국에서 통장을 만들어 남는 돈을 조금씩 저금하기까지 했답니다.
프랑스 샤를드골 공항 일 번 터미널의 이 한 구석이 그의 집이었다고 하네요. 그는 주로 독서, 일기 쓰기, 경제학 공부, 그리고 그와 취재하고 싶어하는 기자들과 인터뷰하며 주로 시간을 보냈다고 하죠. 그리고 이천삼 년 스티븐 스필버그의 드림웍스 제작사는 그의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기 위해 이십오만 달러, 그러니 한화로 삼억에 가까운 돈을 지불하고 판권을 구매합니다. 그리고 다음 해 영화가 나오지만 영화 측에서는 나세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도 언급하지 않았죠. 그는 그 돈으로 저금도 하고 공항 직원들에게 한턱 내기도 했다죠. 그리고 영화 포스터를 공항 내에서 들고 다니며 광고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극장 가서 그 영화를 실제로 볼 수는 없었다고 하죠. 이천육 년 몸이 안 좋아져 입원을 하며 그의 십팔 년 공항 거주 생활이 끝났다고 하네요. 현재는 파리에 있는 보호소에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십팔 년이라니 나세리의 그때 나이로 치면 삼분의 일의 인생을 공항에서 산 것인데 영화보다 더 믿기 힘든 실화가 아닌가 싶네요. 천구백삼십구 년 폴란드, 유대인들을 탄압하기 위해 독일은 침공하고 라디오 방송에서 연주하던 피아니스트는 급하게 대피합니다. 유대인들은 모두 지정된 게토 지역으로 이주하게 되고 고립된 곳에서 그들은 최소량의 식량만 가지고 생활하며 생존을 위한 사투를 벌입니다. 이 작품은 유대인 피아니스트 블라디슬로프 스필만의 저서를 바탕으로 한 로만 폴란스키의 영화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영화 중 실제 일어났던 사건과 가장 유사한 점이 많은 작품입니다. 스필만의 실제 인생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를 배운 스필만은 스물네 살이 되던 해 폴란드 국영 라디오에 취직해 피아노 연주를 하게 되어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일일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한 그날까지 피아노를 칩니다. 침공한 독일군들은 국영방송을 폐쇄시켰고 독일 점령 이전의 마지막 방송은 스필만의 쇼팽 녹턴 이십 번의 연주였다고 하죠. 블라디슬로프 스필만과 그의 가족은 나치들에 의해 바르샤바 게토로 이주하게 됩니다. 이 바르샤바 게토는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나치가 만든 유대인 게토 중 가장 큰 규모로 자그마치 사십만 명의 유대인들이 갇혀있던 곳이죠. 최소한의 식량만 제공돼 굶어 죽는 사람들이 태반이었으며 주기적으로 유대인들을 강제 수용소로 옮겨 살해하였습니다. 스필만은 그 상황에서도 카페 같은 곳을 찾아다니며 피아노 연주를 하여 가족들과 본인의 생계를 유지하였고 천구백사십이 년 여름 나치는 단지 대량 학살을 목적으로 절멸 수용소를 가동하기 시작합니다. 스필만과 그의 가족은 이곳의 대상이 되고 이동을 준비하던 중 게토 경찰이 스필만을 알아보고 그를 기차에서 빼냅니다. 과거에 스필만의 연주를 직접 봤던 경찰이 그를 알아본 것이죠.
그는 그 덕에 살아남았지만 형제 중 맏이였던 그는 그의 부모님, 남동생, 그리고 두 명의 여동생이 살해 장소로 끌려가는 것을 지켜봐야만 했죠. 혼자 남겨진 그는 게토에 남아 유대인들의 무기 밀수를 돕다가 다음해 탈출을 성공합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팔월 바르샤바에 버려진 건물 안에 숨을 만한 다락방을 찾아 몸을 숨깁니다. 그러나 스필만은 독일군 대위 빌헬름 호젠펠트에게 발각됩니다. 이 순간은 스필만의 회고록에 자세히 묘사되어 있는데요. 잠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갑자기 이 새로운 덫에서 벗어나려고 하면 내 힘이 떨어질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그곳에 앉아 신음하며 장교를 멍하니 바라보았다. 내가 말을 더듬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다. 그리고 어렵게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하시오. 난 여기서 움직이지 않을 것이니까. 난 너에게 아무것도 할 생각이 없어. 장교는 어깨를 으쓱했다. 당신은 직업이 뭔가요? 피아니스트입니다. 그는 의심의 눈초리로 나를 더 자세히 쳐다보았다. 어떤 생각이 그에게 떠오른 것 같았다. 나와 함께 와주겠나? 우리는 식당이었던 것 같은 옆방으로 들어갔고 그 너머 방으로 들어가니 벽 옆에 피아노가 있었다. 경관이 악기를 가리키며 뭔가 연주해봐. 그는 그때 피아노 연주로 자기 목숨을 살려내야 한다고 본능적으로 느꼈고 이 년 반이나 연습하지 못했고 손톱을 깎은 지도 너무 오래되었고 손은 먼지로 뒤덮여 있었지만 연주를 시작합니다. 그가 고른 곡은 폴란드 국영 라디오의 마지막 방송이었던 쇼팽의 녹턴 이십 번. 연주가 끝나고 잠깐의 침묵 뒤 그는 유대인이냐고 물은 후 스필만이 숨어있는 다락방을 같이 둘러보고 더 숨기 좋은 고미다락을 찾아주고 떠납니다. 삼 일 후 그는 빵과 잼을 종이에 싸서 돌아왔고 몇 주만 더 참으면 전쟁이 끝날 것 같다고 소식을 알려주고 다시 떠납니다. 그리고 한참 뒤 그는 더 많은 양의 빵을 들고 와 이제 바르샤바를 떠나야 하니 꼭 살아남으라 인사합니다. 스필만은 어떻게 해서든 감사를 표하고 싶어 가지고 있는 유일한 보물 본인의 시계를 권하였지만 그는 극구 거절하였기에 스필만은 급하게 본인의 이야기를 합니다. 잠깐만요. 다급하게 그의 손을 잡고 당신이 내 이름을 묻지 않아서 말하지 않았지만 꼭 기억해요. 내가 살아남는다면 폴란드 라디오에서 다시 일하게 될 거예요. 혹시 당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다면 내가 어떻게든 당신을 도울 수 있다면 내 이름을 기억해요. 스필만, 폴란드 라디오. 호젠펠트는 미소를 지었고 반은 비난하고 반은 수줍고 당황해 보였지만 나는 내가 그에게 어떤 즐거움을 주었다고 느꼈다.
그때 상황만큼은 그를 돕고 싶은 나의 순진한 바람이었다. 천구백사십오 년 독일은 전쟁에 패배하고 스필만은 살아남습니다. 호젠펠트는 스필만을 포함해 여러 유대인들을 탈출시키고 폴란드 사람들을 도왔다고 하죠. 그러나 그는 천구백사십오 년 소련군의 포로가 되어 이십오 년형을 선고받고 그가 구해준 스필만과 유대인 그리고 폴란드인들이 그를 꺼내기 위해 탄원했지만 그는 감옥에서 신문을 당하다 고문 후유증으로 안타깝게 사망합니다. 그리고 스필만은 그가 가장 좋아하는 피아노를 계속 치며 폴란드 라디오로 돌아가 음악부 국장으로 활동하였습니다. 이천 년 스필만은 죽음을 맞이하고 이 년 뒤 영화 피아니스트가 나오고 이천십일 년 폴란드 라디오 스튜디오 원은 블라디슬로프 스필만의 이름을 따 개칭합니다. 들으면 울컥하는 이 실화만큼이나 영화 피아니스트도 보면 가슴이 미어지는데요. 지금은 끔찍한 아동 성범죄자로 전락하였지만 로만 폴란스키 감독은 사실 어린 시절 스필만과 아주 유사한 경험을 하였죠. 영화의 배경이 된 천구백삼십구 년 폴란드에서 어머니는 수용소에서 살해당하고 아버지는 강제노역으로 끌려가고 폴란스키는 열 살 때 겨우 게토를 탈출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였기에 더 가슴을 울리는 것 같네요. 하와이에서 동물원의 사육사로 일하는 그는 밤마다 관광객과 뜨거운 밤을 즐기며 살고 있죠. 그러다 어느 날 식당에서 혼자 와플로 젠가하고 있는 루시에게 첫눈에 반합니다. 좋은 분위기로 대화를 나누고 호감 이미지 좋다고 확신하는 헨리는 다음날 루시에게 또 다가가죠. 그러나 루시는 헨리를 못 알아보고 이상한 사람 취급합니다. 교통사고로 단기 기억상실증에 걸려 자고 일어나면 전날의 기억을 잊고 사고 당일까지의 기억만 하는 루시는 일 년째 같은 날을 살고 있었던 것이었죠. 헨리는 매일 첫 만남인 것처럼 그녀의 마음을 얻기 위해 노력하고 아침마다 비디오 테이프를 보여줘 둘은 사랑하는 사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기억상실증은 영화와 드라마 이야기의 전환점으로 자주 쓰이는 장치죠. 국내 드라마에선 교통사고 났다 하면 뭐 거의 백 퍼센트 기억상실 당첨입니다.
누구세요? 난 아무것도 생각 안 나는데.
첫 키스만 오십 번째는 기억상실증 중에서도 단기 기억상실에 뇌가 손상되기 전에 일어났던 사건까지만 기억하는 특수한 경우인데요. 이 이야기가 실화 바탕이라니 놀라운 사실입니다. 영국에 사는 한 여성은 영화 속 루시와 아주 비슷한 인생을 살고 있다죠. 그녀는 천구백팔십오 년 오토바이로 교통사고를 경험하고 오 년 뒤 또 차량 충돌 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두 사고 모두 머리에 외상을 입게 되고 사 년 뒤 간질을 진단받은 그녀는 점차 상황이 악화돼 발작과 건망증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사무직이었던 그녀는 하루에도 같은 서류를 몇 번이나 계속 복사하게 되고 결국은 직장에서도 해고당했다고 하죠. 그리하여 그녀의 기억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멈춰 있다고 합니다. 현재 오십칠 세인 그녀는 아직도 본인이 서른 살이라고 생각하며 이십칠 년째 같은 해에 살고 있는 것인데요.
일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녀는 집안 곳곳에 포스트잇으로 메모를 해두고 남편은 본인과 결혼했다는 이야기를 설득하기 위해 결혼 사진을 자주 꺼내 보여준다고 하죠. 남편은 때론 너무 좌절스러울 때도 있지만 아내를 사랑하기에 침착하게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고 이야기하며 그녀를 이십오 년 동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고를 당하기 전에 만나 그녀가 날 기억하는 건 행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영화 첫키스만 오십 번째를 보며 아름답긴 하지만 어쩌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던 이야기가 실제로 가능하다니 거짓말 같은 진짜 이야기입니다. 실화바탕 영화들의 실제 이야기를 알아보았는데 준비한 것은 많은데 영상이 좀 길어져 다 소개해드리지 못했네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이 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재미없으셨다면 그냥 여기서 끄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화잡학사전입니다.